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네, 제가 드디어 비타민과 이너비를 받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지금 코가 좀 맹맹거리는데, 네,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죄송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후원 해주셔서 이렇게 비타민과 이너비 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아더인에이블 하성운 많은 투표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 네, 이렇게 많은 국민 프로듀서님께서 이렇게 많은 응원과 마보이 후원을 해주셔서 이렇게 엠넷 연간 이용권하고 헤드폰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많은 응원을 해주신 만큼 저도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 제가 드디어 MCM 곰인형을 받았습니다. 와, 야! 곰인형 너도 언니 인사해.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국민 프로듀서님. 네, 저 감사의 선물로 저도 노래 한 소절 불러드리겠습니다. 네가 여자로 보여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 맘을.